안녕하세요. 리논TV 나진경 수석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모공 줄이는 방법 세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모공이란 바로 털이 나는 구멍을 모공이라고 하는데 사람 몸에는 무수한 모공이 많습니다. 팔, 다리 등 여러 부위의 모공이 있지만 우리 눈에 잘 보이지는 않죠. 그런데 얼굴의 모공은 다른 모공들과 다르게 너무 잘 보여요. 그래서 얼굴의 매끈한 모공은 남녀노소 어느 나라에서도 바라는 점이죠. 그런데 이 모공의 크기의 결정은 여러 이유가 있어요. 성별, 유전자, 나이, 피부 트러블 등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이런 이유로 모공의 크기가 사람마다 크기와 모양이 다 달라요. 그렇다고 모공을 없앨 수는 없지만 여러 관리법을 통해 모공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줄이는 방법을 설명하기 전에 자신이 어떤 모공인지 알아야 모공이 커지는 걸 방지할 수 있고 또 줄이는 방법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모공의 종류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피지 모공. 저희가 제일 싫어하는 코에 있는 블랙헤드죠. 피지와 각질이 모공에 꽉 차가지고 너무 보기 싫죠. 두 번째는 노화된 모공, 나이든 모공이죠. 노화된 모공은 코 옆쪽으로 나비존에 동그랗게 모공이 밑으로 길어져가지고 슬퍼 보이는 모공이에요. 콜라겐이 파괴돼서 조이는 힘이 줄어가지고 그런 거예요. 이렇게 모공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럼 이 모공을 어떻게 관리해주는 것이 좋은 건지 이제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공의 피지와 각질을 녹여서 관리해주는 방법. 아하, 바하가 함유된 스킨 혹은 로션을 사용해서 모공을 관리해주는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서 건조한 피부에는 글리콜릭산, 여드름이나 피지처럼 피부 염증이 잘 생기는 피부에는 살리실릭산을 사용해주는 것이 포인트. 두 번째는 깨끗한 클렌징. 이중세안이 제일 중요한데요. 이중세안! 집에만 있는 분도 이제 피지는 분비가 계속 되기 때문에 저자극의 클렌징 밀크를 매일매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코가 많이 이제 까칠까칠할 때는 오일 클렌징을 해주는 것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 오일 프리 화장품을 주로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피지는 기름성 물질로 피부에 기름이 많아지면 피지도 증가를 해버리기 때문에 오일 프리 제품을 사용해주는 것이 모공 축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노화 모공은 콜라겐이 파괴된 게 원인이니 콜라겐을 바르거나 먹거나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관리를 해주어도 모공이 잘 축소되지 않는다고 하면 모공 축소 테라피를 받아서 피부 속의 녹수와 노폐물을 제거하고 산소 테라피로 폴리페놀 성분을 사용하여 피지와 각질을 제거하는 방법 또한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여러분들의 모공이 작아지는 그날까지 리논티비는 여러분들을 항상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